자, 안녕. 반갑다. <laughs> 자, <clears throat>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드나켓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이제 그 SFC PC 우리말로 붕어빵 콘 토큰이 오픈이 되면서 이제 슬 요시 플랫폼 안에 있는 드나켓 게임이 지금 입소문을 타고 있는데, 자, 일단은 내가 어저께도 잠깐 설명을 했는데 그 게임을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 일단 요시 플랫폼에 들어오면 NFT 마켓에 가면 여기 보면 드나켓 크리스탈이라고 있지. 이 보석을 사서 고양이를 내보낸 후에 그 고양이로 또 알을 제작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내가 비추라고 했잖아. 대부분 보면 기존 유저들이 이 보석을 전부 다 고양이로 변형시킨 이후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차피 지금 사면 후에 어찌 보면 사기 맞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껴두고, 자, 두 번째 방법. 자, 요시 플랫폼 안에 있는 게임, 그 다음에 드나켓, DNAxCAT view를 들어가시게 되면 Play Now라고 있거든. Play Now. 요거를 누르면, 자, 핸드폰 모바일 말고도 블루스택으로 연동이 돼서 게임이 가능하거든. 자, 여기서 보면 Play to do, Play to earn 이거를 누르게 되면 다운로드 어플리케이션이 있어. Download app 이걸 받으면, 자, 뭐가 나오냐면 요렇게 나온다. 요렇게 나오는데 요거 끝난 다음 내가 설명해 드릴게. 자, 그 전에 보자 한번. 그러면, 자, 나는, 자, 부부가 있어. 부부가 있는데 게임을 하고 싶어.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 그럴 땐 마켓플레이스를 가시게 되면, 자, 아니다. 먼저 지갑 연결을 한 다음 마켓플레이스 가시게 되면은 수많은 뭐 고양이와 알들이 있을 거야. 여기 보면 오른쪽 위에 lowest price로 보면 이제 가격대 낮은 거부터 보이거든. 자, 요런 걸로 낮은 거 사시면 돼요. 여기에서 레어 알, 기본 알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굳이 레어 알 살 필요가 있을까 싶고, 왜 그러냐면 비싸기도 비싸겠고, 그 다음에 내가 레어 알을 합친다고 해서 꼭 좋은 게 나오고 거지 같은 거 합친다 해서 꼭 나쁜 게 나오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거든. 그렇기 때문에 낮은 거 사시면 되고, 지금은 보면 1.2부부 정도 되지. 야, 이게 원래 게임 나오기 전에 SFC 토큰이 나오기 전에는 그래도 내가 팔 때만 해도 0.5부부 막 이랬거든. 허접한 거긴 해도. 근데 1부부 이하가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구매를 하는 거예요. Buy now 1.2부부로 Buy now 를 누르게 되면 내가 R이 들어옵니다. 보면 올라서 들어가시게 되면, 자, R을 누르게 되면 여기 보면 시간이 있어요. 총 5일.
120시간. 120시간 기다리면 이 알이 부화가 되고, 요거는, 이 알을 까면 이 알이, 이것들이 나오는가? 이게 아니야. 이거는 이거와 이거가 합쳐져서 이 알이 생성이 된 거예요. 알을 보시면 알의 종류가 다양하잖아. 이거와 이거가 합쳐서 이거 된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내 부모, 내 고양이가 어딜까 싶으면 클릭을 하면, 어? 임마가 임마가 합쳐져서 이것도 만들었고, 임마와 임마 합쳐져서 뭐 요것도 만들었고, 요게 나왔고, 이거의 조상이 누구냐 이것까지 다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쌓이고 쌓이고 알아보려면 어떻게든 막 쫙 보면 내 캐릭이 이게 제일 최초의 캐릭입니다. 이게 최초의 캐릭이에요. 제가 이 두 개가 이게 녹색 보석 녹색 보석을 합쳐서 만든 고양이 두 개예요. 요 두 개를 합쳤더니 뭐가 나왔냐면 내가 6번을 까고 팔았거든. 근데 이 많은 수많은 고양이가 나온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내가 판 것도 나옵니다. 0.5부부에 팔았어 내가 그때 당시에. 지금은 1.899죠. 샹! 안 팔았을 텐데. 힐러들이 좀 비싸요 지금. 아무리 허접한 거라 해도. 뭐 이거는 뭐 금액도 없냐? 와, 땅이 잘 상하네. 이건 내가 힐러라서 1부부에 팔았던 것 같은데. 자, 요렇게 됩니다. 자, 봅시다. 하는 방법은 뭐냐면 제가 초기 화면을 가드릴게요. 자, 로그아웃. 자, 초기에 다운을 받으면 두 가지 버전이 나옵니다. Scan QR code, 그 다음에 Choose from photo. 뭐냐면 QR을 카메라를 찍어서 들어갈 거냐, 아니면 뭐 사진첩에 있는 걸로 받을 거냐, 두 가지인데, 이 바코드가 내 드나켓에 있는 내 바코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 바코드를 가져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보자. 자, 여기가 지금 보면 블레스틱이에요. 보시면 톱니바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저장소 보시면 이미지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어요. 자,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자, 드나켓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쇼 QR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스크린샷 찍습니다. 자, 스크린샷 찰칵 찍고 나서 여기에서 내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어저께 야, 내가 들어가려고 하니까 안 들어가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요렇게 했어. 요렇게 해서 내가 하려니까 안 들어가졌어. 자, 여러분 보이시죠? 바코드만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게 보이기 때문에 이건 안 돼요. 정확하게 바코드까지 가져오십시오. 다른 건 안 보여야 돼.
자, 요거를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내가 저장되어 있는 곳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자, 내가 저장되어 있는 거랑 틀릴 수도 있어. 자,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 요거를 여기다 갖다 놓습니다. 보이시죠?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냐면, 자, 아까와 똑같습니다. 자, 드나켓을 누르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스캔 아니면 from photo죠. From photo를 누르고, 자, 사진첩에 있는 거 요거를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로그인이 됩니다. 아시겠죠? 내가 카메라가 없다고 해서 게임이 안 되는 거 아니니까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 자, 요렇게 보이면 제일 처음에 요렇게 보이면 이 투명 뭐 그림이 총 5가지가 있을 거예요. 나는 캐릭이 2개, 3개밖에 없다, 4개밖에 없다 이러면 그냥 막 쑤셔 넣어. 그 다음에 게임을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1단부터 하면 되는데 1단부터 5단까지는 한 개씩밖에 안 주고 생각보다 애들이 세기도 세고 미수도 많이 뜨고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1단에서 거의 뭐 레벨업을 한 2, 3 정도는 해야 될 거야. 그러면서 내가 깰 수 있냐 없냐를 따지면서 2단계, 3단계로 올라가면 되는데, 자, 여기서 궁금한 점. 와, 저는 스타트를 했는데 스타트를 해서 들어갔어요. 아, 근데 제 캐릭이 2개밖에 없어서 3개밖에 없어서 졌어요. Lose. 아니면 아, 저는 질 것 같아요. 그래서 뒤로 가기를 부르고 quit를 누르게 되면, 자, 여러분 궁금한 게 뭐였습니까? 내가 졌거나 뒤로 가기를 눌렀을 때, 종료를 했을 때 이 행동력이 있느냐 없느냐, 행동력이 소모가 됐을까 안 됐을까가 궁금할 거예요. 자, 여러분 소모가 안 됩니다. 아직까지는 소모가 안 돼요. 나중에 패치가 돼서 소모가 될 수도 있겠지. 지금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보시면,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스테이지를 한 개짜리를 돌던 두 개짜리를 돌던 행동력은 20개밖에 없기 때문에 20개를 붕어빵을 한 개짜리 두 개짜리든 획득을 하게 되면 이 행동력은 끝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자, 1K에 보시면 이 물고기 모양 누르시면, 자, 데일리 로그인, 자, 한번 했죠. 컴플리트 했죠. 내가 스테이지를 10번 하고, 이거는 PV는 이제 몹하고의 싸움이니까 10번을 스테이지 완료를 하면 이제 1K 2개가 완료된 거고, 그 다음에 complete 5 PVP라고 있죠. 이거는 5번을 하라가 아니라 5번을 이겨랍니다. Success fly 보이시죠? 자, 이거는 내가 여기 보시면 아레나라고 있죠? 여기에서 매칭을 누르게 되면 모두 수많은 사람들과 매칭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제 캐릭이 2개, 3개, 하물며 5개라고 해도 난 이길 수가 없어. 존나 약해. 왜 그러냐면 애들이 센 애들이 존나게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내가 순위를 존나게 밑에까지 내린 다음에 하면 그나마 조금 수월한데, 아, 힘들어요. 내가 4000등인데도 힘들어. 이게 그전에는 캐릭이 3개 있는 캐릭들이 많이 있었는데 인마들이 한 게 뭐 있냐면 자기들이 원한 건 이것이 아니었다. 그러면서 패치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3마리 있는 팀들은 안 걸려요. 5마리 있는 팀들이 걸리기 때문에 5마리랑 덤벼야 돼. 뭔 말인지 알겠지? 나는 약해. 5마리는 존나 세. 4000등? 존나 세. 사람들도 세. 나는 어저께 PVP 5번 승리를 3시간 동안 했어요. 이거 누르면서 스타도 하고 연병을 했어. 잠아 죽겠는데 너무 힘들어요. 자, 여러분. 그런데 자, 이 아레나가 행동력 번개가 있어야지만 가능하냐? 아닙니다. 물고기는 획득이 불가능하지만 1퀘스트 완료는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행동력 20개를 다 완료하고 자, 아레나 돌리면 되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 아마 100위부터 시작할 건데 그때 내가 만약에 행동력이 없을 때 아레나 시작했다? 그러면 내가 방금 말했죠. 1퀘스트는 완료가 되는데 뭐가 안 되냐면 승패에 연관이 안 돼. 붕어빵도 안 줘. 그러면 뭔 말이냐면 내가 행동력이 없을 때 게임에서 행동력도 다 써버리고 아레나를 들어가게 되면 그 하루는 거의 못한다 봐야 돼. 왜겠어? 4000등짜리랑 거의 비슷하게 매칭이 돼야 되는데 102등이랑 매칭이 되기 때문에 내가 족빠지게 해도 안 잡혀요. 어? 4000등이랑 해도 다 3시간 걸렸는데 잡히겠어? 뭔 말인지 알겠죠? 처음에 이 게임에 시작하고 나서 아레나라 먼저 하셔가지고 스테이지 붕어빵을 뭐 몇 개는 버린다 생각하고 어차피 지겠지만 계속 져가지고 점수를 저 지하 끝까지 갖다 놔야 돼. 그래야 그나마 1일 퀘스트 완료를 할 때 그나마 편합니다. 왜 1일 퀘스트로 해야 되느냐? 자, 알아봅시다. 자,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죠. 6스테이지보다 이제 물고기를 2개 주는데 이 2개가 20번이면 40개죠. 근데 1일 퀘스트에서 50개를 줘요. 보시면 50개 보이죠? 이 50개가 뭐냐면 내가 하루 받을 수 있는 50개예요. 그러니까 행동력으로 20개, 40개 받고 이 물고기를 또 50개 받는 거야. 90개야. 그러면 하루 90개예요. 이 계정이 90개인 거야. 근데 만약에 6스테이지가 아니라 한다면 한 개씩이니까 20개, 50개, 70개겠죠. 1일 퀘스트 완료가 된다는 가정하에 70개인 거야. 1일 퀘스트를 못 깼다? 50개 못 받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내가 어저께 잠깐 설명했는데, 자, SFC 150개가 돼야 인출이 가능합니다. 요거 참고해 주셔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자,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하시면 보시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95개. 지금 제가 오늘 95개가 있네요. 자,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한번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근데 한 번씩 뭐가 좋아요? 어떤 게 좋을까요? 알부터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자, 여기서 뭐가 좋을까요? 과연? 5만 수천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 당연히 거기에서 스킬의 난이도, 강도, 그 다음에 세기 정도가 있겠지만 애진간하면 존나 아파요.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불하고 이 전기 있죠. 이 전기 이 새끼들이 존나 세더라고. 나는 솔직히 이 전기하고 불이 가장 아프더라고. 나는 명속성하고 다크가 좀 있는데 다크 한 마리에 두 마리에 나이트인데 존나 져. 내가 약해서 그러겠지. 여러분 요런 거는 그냥 뭐 처음에 알 두 개를 구매한 다음에 5일이 지나고 5일 뒤에 또 4개, 2개, 3개 까신 다음에 또 또 또 또 까시면 됩니다. 단지 거기에 비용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저도 또 계속 게임이 요구하는 대로 더 계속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초이스!